하나님은 모든 감정을 만드셨습니다. 긍정적인 감정만 만드신 게 아니라 부정적인 감정도 만드셨어요. 여러분, 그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그냥 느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상담가나 의사들이 중점을 다룬 이유가 그 감정을 갖게 된 이유를 찾아가는 거죠. 감정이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부정적인 감정을 만날 때 그 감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들을 필요가 있고, 그 감정 자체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는 거, 이걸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 두려움을 느끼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우리 교회가 십일 층인데요, 뛰어내릴 거예요. 그냥 두려움이 없으니까. 두려움이라는 감정은요, 사실 우리를 보호하고 안전하게 지켜주는 감정인 거예요. 그 메시지를 들을 필요가 있어요. 두려움을 느낀다는 건 조심해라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인 거죠. 외로움도 마찬가지예요. 외로움. 근데 그 외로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집에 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라. 그런 메시지인 거예요, 여러분. 혼자 고립되지 말고 사람들 만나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오히려 사람들이 나에게 상처만 주고 사람들만 있으면 더 피곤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외로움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외로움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속삭이는 거죠. 하나님을 부르라. 하나님을 만나라. 너의 외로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감정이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그 고독과 외로움을 너는 이 시간 알아차려야 된다. 그렇게 그 감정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거죠. 슬픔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상실했을 때, 그때 우리는 슬픔을 느낍니다. 그 슬픔을 느끼는 건 뭡니까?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었는가를 지금 말해주기 위해서 그 슬픔을 경험하게 하는 거죠. 우울감 역시 항상 우리가 조종 상태로 있을 수 없어요. 때로는 그 우울감이 우리를 끌어내리죠. 잠잠하게 조용히 있으라 라고 하는 메시지일 때가 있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부정적인 감정을 무조건 안 느끼려고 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의 감정과 깊이 대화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자, 그런데 오늘 이 십구 절, 이십 절은 바로 그렇게 아주 부정적인 감정으로 충만한 상태였는데 이십일 절에 어떻게 시작한다고 그랬죠? 그러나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는 오래된 시간적 간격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나로 시작되는 이 예레미야는요, 이제는 더 이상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거나 허우적거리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충분히 슬퍼했기 때문에 그래요. 충분히 괴로워했기 때문에 그래요. 부정적인 감정은 부정적인 생각을 낳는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감정을 낳는다. 잘 보세요. 여러분의 감정과 생각은요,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연동돼요. 감정의 그 어두운 구름이 다 걷힌 후에 곰곰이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생각을 끌어올립니다. 주님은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긍휼하심이 끝이 없다. 이 생각을 길어 올리는 거예요. 깊은 우물에서 그 생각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현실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부정적인 감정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희망이라고 하는 감정이 딱 올라오는 거예요. 희망이라는 새로운 감정이 영혼 깊은 곳에서 끌어올라옵니다. 교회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현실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 교회 나오는 거 아닙니까? 폐허가 된 현실에서 눈을 돌리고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떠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완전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실을 자꾸 봐봤자 문제 풀리지 않고 더 괴롭기만 한 거예요. 그럴 때는요, 시선을 돌리는 거예요. 어디로? 하늘로 시선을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새로운 생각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어두운 마음으로 오신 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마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희망으로 가득 찬 예레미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레미야가 나는 늘 이렇게 노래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주님의 사랑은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주님의 인자는 늘 새롭습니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이렇게 예레미야가 노래하는 거예요. 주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던 예레미야가 이제는 더 한층 다른 영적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예레미야는 격정적인 울음도 그쳤어요. 생각도 멈췄어요. 입술도 닫은 채 깊은 침묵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주의 임재를 기다리면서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주님의 구원을 바라고 이제 그 고백도 멈추고 잠잠히 기다립니다. 침묵하면서.